안녕하세요. 혹시 코로나 백신 맞으면 암 걸린다는 말 들어보신 적 있나요? 이런 주장이 온라인에 떠돌지만 지금까지 과학적으로 입증된 바는 전혀 없습니다. 미국 국립암연구소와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코로나 백신이 암을 유발한다는 증거는 없다고 분명히 밝혔습니다. 전 세계 수억 명이 백신을 맞았지만 백신 접종 후 암 발병률이 증가했다는 통계적 근거는 없습니다. 오히려 흥미로운 연구도 있어요. 면역 항암제를 맞고 있는 일부 암 환자들은 백신 접종 후 암 진행이 느려지고 생존율이 높아졌다는 데이터도 보고된 바 있습니다. 즉, 백신이 면역 시스템을 자극하면서 치료 효과에 긍정적 영향을 줄 가능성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. 다만 백신 접종 후 일시적으로 림프절이 부을 수 있는데 이게 영상검사에서 암전이로 오해될 수 있다는 점은 주의가 필요합니다. 그래서 백신을 맞고 난 뒤엔 유방 촬영이나 씨티 검사 일정을 의료진과 조율하는 게 좋아요. 그럼 암 환자 또는 암을 앓았던 분들은 백신 맞아도 괜찮을까요? 네, 대부분 안전합니다. 암 환자도 일반인과 비슷한 부작용을 겪고 특별히 심각한 문제가 나타나진 않습니다. 다만 면역력이 많이 떨어진 시기엔 효과가 떨어질 수 있어서 주치의와 상의한 뒤 접종 시기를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마지막으로 더블유에이치오, 씨디씨, 미국 암학회 등 주요 보건기관들은 모두 백신은 암을 유발하지 않으며 암 환자에게도 권장된다고 공식 발표하고 있습니다. 결론은 하나입니다. 코로나 백신이 암을 유발한다는 건 과학적으로 근거 없는 주장이고 오히려 암 환자의 생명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잘못된 정보에 흔들리지 마세요. 정확한 과학과 데이터가 답입니다. 감사합니다.